안녕하세요, 골드카플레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중고차를 하면서 주변 분들한테 여러 가지 질문들을 들었었는데 그 중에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열 가지 정도를 추려서 큐 앤 에이를 진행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이 이렇게 질문지를 만들어 주셨는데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 차 팔면 수익이 얼마인가요? 근데 이거는 솔직하게 진짜 정답이 없어요. 내 친구도 그렇고 뭐 주변 분들도 그렇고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차 한 대 팔면 많이 남는다. 내가 이 차를 얼마에 팔았는지 알고 이 차량에 대한 차량 번호를 아니까 얘네들이 얼마에 파는지 볼 수 있잖아. 엔카에 구백만 원에 팔았는데 며칠 있다가 엔카에 올라온 거 보니까 천이백이 올라와 있어. 물론 이제 그 사온 금액과 판 금액이 갭 차이가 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가 삼백만 원을 남겨먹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떠한 차를 뭐 헤이딜러나 영업소나 이런 곳에서 이제 가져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헤이딜러로 매입을 많이 하니까 헤이딜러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천이백만 원에 팔릴 만한 차가 있어. 그럼 이 차를 헤이딜러에 입찰할 때는 천이백만 원 빼기 헤이딜러 수수료 빼기 이 차량에 대한 상품화 비용 빼기 그리고 매입비 빼기 그 다음에 이제 나에 대한 마진을 넣는 건데, 뭐 그런 식으로 일단은 차량이 매입이 되죠. 헤이딜러나 이런 데에서 차를 가져오게 되면 헤이딜러의 수수료 내고 사무실에 매입비 내고 상품화할 때 상품화 비용 내고, 헤이딜러나 뭐 어떠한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가져왔다고 하면은 헤이딜러 쪽에 수수료 내는 게 보통 이십에서 오십만 원 그 정도 수수료 나가고, 그 다음에 사무실에 또 매입비를 내는 게 있어요. 금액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그것도 뭐 적게는 한 이십만 원, 뭐 많게는 몇십만 원 되는 경우도 있고. 차를 갖고 오면 지저분한 상태로 매각을 하는 게 아니고 외관을 어느 정도 상품화를 해서 팔아야 소비자분들도 좋아하시니까 그거에 대한 광택 비용, 뭐 또는 실내가 들어오면 실내 클리닝, 또 뭐 타이어가 안 좋으면 뭐 타이어도 갈아놔야 되고 누유도 있고 하면은 당연히 그것도 수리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그 가운데 들어가는 상품화 비용이라는 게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근데 천이백에 팔다가도 요즘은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중고차가 진짜 안 나가요. 천이백에 걸어놓고 그 금액에 나가면 너무 다행이지. 제 앞으로 제시되어 있는 대수가 한 삼사십 대 정도 되는데, 이제 딜러들이 차를 사올 때 내가 돈이 많아, 현금이 엄청 많으면 내 돈으로 차를 사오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자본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이 없어요. 사무실도 뭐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무실도 없고, 물론 있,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보통은 차를 갖고 오게 되면 캐피탈에서 이 차량을 잡을 수 있게끔 돈을 빌려주는 게 있어요. 이걸 이제 재고금융이라고 하는데 요즘 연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금리가. 그러니까 천만 원짜리 차를 가지고 오면 일 년 이자 비용이 칠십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죠. 한 달로 치면 한 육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죠.
올리자마자 나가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거의 한 두 달 판매되는 기간이, 그럼 두 달이면 그 두 달 동안에 현금이 이제 묶여 있기 때문에 차값에 대한 재고 금융을 받게 되거든. 그럼 그거에 대한 이자 비용도 당연히 나갈 것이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천만 원짜리 차를 갖고 왔어. 한 달 동안 안 팔렸어. 그럼 일단 칠만 원 이자 들어가고, 천만 원짜리가 한 달 뒤에도 시세가 똑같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오십만 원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럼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안 팔리면 금액을 내려야 될 거 아니야. 비싸니까 연락이 안 오는 거잖아. 그럼 천백오십으로 내리고, 천백오십에 내렸는데도 연락이 안 오면 천백으로 내리고, 그렇게 되니까 요 갭의 차이는 삼백만 원이지만 이 마진이 생각처럼 안 되는 거지. 뭐 반대로 엄청나게 손해보는 경우도 있고. 자, 두 번째, 가장 판매하기 꺼려지는 차는 어떤 건가요? 이거는 내가 최근에 좀 바뀌었는데, 내가 알팔이 너무 타고 싶었어. 알팔 신형이 너무 타고 싶어가지고 이걸 어찌어찌 해서 사왔는데, 전 차주분도 내가 아는 사람이고 그 차의 전전 차주도 통해서 통해서 아는 사람이야. 차가 진짜 뭐 흠잡을 게 하나 없이 너무 좋은 거야. 어마어마해서 진짜 누유 한 방울도 없었고 기스도 하나 없었어요. 진짜 완벽했어. 진짜 차가 너무 좋았고, 하자가 있다 그러면 카프리스토 그 배기가 돼 있어가지고 배기 소리가 너무 큰 거야. 근데 이제 그 차를 집에 뭐 놓고 아침에 이제 시동 걸 때 입주민들이 놀란 거야. 시동을 거니까 폭탄 터지는 줄 알았대. 그래갖고 나 차 타는데 아주머니들 두 분이 오셔가지고 깜짝 놀랐다고. 그날 한번 상처를 입고, 그날이 내 친구 결혼식 날이었는데 결혼식장 가갖고 일 다 보고서 이제 나와갖고 애들이랑 커피 한잔 하러 가자 그래서 또 결혼식장 앞에서 시동을 걸었더니 주변 사람들 욕을 그렇게 하더래. 소리가 너무 크다고. 그래서 팔았어요. 타기 쪽팔려갖고 진짜. 근데 차에 하자가 하나도 없었던 차인데 출고가 됐는데 갑자기 며칠 있다가 전화가 오시더니 엔진 체크 등이 들어온다는 거야. 그 고객님이 나한테 하시는 얘기는 원래 떴던 건데 지우고 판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진짜 아니거든, 진짜로. 내가 탈 때도 전혀 문제가 없었고, 내가 그래갖고 그 전 차주한테도 물어보고 전전 차주한테도 물어봤을 때 그 사람도 나한테 숨기는 건 진짜 일도 없는 사람이거든. 당연히 점검 받아보시라 했지. 그랬더니 뭐 촉매 쪽 이상이 있다. 근데 내가 탈 때 진짜 전혀 이상이 없었거든. 그리고 그 차가 만약에 문제가 있었으면 촉매는 보증기간이 칠 년에 십이만 킬로인가 그래요. 근데 내가 만약에 탔을 때 문제가 있었으면 당연히 보증수를 받았겠, 받았었겠지. 아무튼 그런 차. 옛날에는 비싼 차 그리고 뭐 보증 남아있는 차 이런 거 팔아도 뭐 크게 걱정이 안 됐었는데, 이제 그런 고성능 차 팔려고 하니까 너무 무서워. 진짜 갖고 올 때 아무런 하자가 없었고 멀쩡했던 차인데 항상 가면 문제가 생겨. 나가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 이제 비싼 차 못하겠어. 무서워. 아 비싼 차라기보다 고성능 차. 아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사고 팔면서 가장 튼튼한 자동차가 뭐였나요? 잔고장 없는 차는 일단 현대기아차 당연히 잔고장 없고, 그 수입차 같은 경우는 벤츠 디젤 이천 씨씨 디젤들 거의 고장 안 나요. 엔진 체크 등 간혹 뜨는 차들이 있는데 뭐 대부분 녹스 센서고, 그거는 지금 벤츠에서 리콜을 해주기 때문에 벤츠 이천 씨씨 디젤들이 좀 탱크인 것 같아. 고장도 잘 안 나고 누유도 별로 안 생기고 벤츠 이천 씨씨 디젤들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차 팔면서 만나는 진상 고객들은 어떤 유형이 있나요? 아, 진상 진짜 요즘 들어서 존나 많아졌어. 이게 전화 받을 때부터 스트레스 받는 경우도 많아 진짜. 삼천오백구십만 원에 걸어놨어. 다짜고짜 전화 와서 시원하게 깎아주시면 사겠대. 아, 당연히 시원하게 깎아주면 사겠지. 천만 원 깎아주시면 사겠지. 왜 천만 원 못 깎아줘? 어떻게 깎아줘? 삼천만 원짜리에서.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최근에 하나, 와, 나 얘는 진짜 정신에 문제 있나 싶었는데 레인지로버 보그가 하나 있거든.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걸어놨었어. 근데 채팅 온 게, 대표님 좋은 차량 판매하고 계십니다. 꼭 타고 싶은 차량인데 현금 부족으로 죄송하지만 금액 오천까지 가능하면 구입하고 싶습니다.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야, 이거는 천만 원 깎아주고 팔 거였으면 벌써 팔았지. 그리고 현금이 부족해서 오천만 원에 사고 싶다? 이 차는 오천만 원 가지고 운행할 수 있는 차가 아니에요. 고장나면 그럼 집에 세워놓으려 그러나? 뭐 아무튼 이런 사람도 있고. 탁송거래 진상 엄청 많아. 그래서 요즘은 난 탁송거래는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엔카로 전화가 와. 자기가 지방인데 차를 탁송으로 받고 싶대. 그럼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엔카에 나와 있는 사진뿐이니까 사진을 좀 디테일하게 찍어서 보내준단 말이야. 이쪽 저쪽 하자 있는 거 찍어주고 동영상 너무 찍어서 보내주고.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고 괜찮으시다고 하면 저희가 차를 내려드리겠다. 꼭 가져가면 사진상에 안 보였던 기스가 있네. 근데 그 사진에 다 있거든. 휠기스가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심하네. 그리고 뭐 시트 사용감이 생각보다 많네. 그리고 담배 냄새가 안 나는데 실내에서 뭐 담배 냄새가 나네. 항상 가면 그래. 뭐 그런 진상들도 있고. 아무래도 중고차를 팔다 보니까 멀쩡했던 차들이 갑자기 나가서 고장나는 경우도 있는데, 물론 그런 거에 대해서 엔진이나 미션 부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보증을 해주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보증 수리가 가능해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출고한 지 좀 됐는데 뭐 갑자기 내비게이션이 고장났다. 근데 뭐 그거를 해달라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못 해준다고 하진 않지. 근데 처음부터 말을 좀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해주고 싶어도 해주기가 싫어요, 진짜. 근데 또 반대로 사간 지 좀 됐는데 어 되게 말을 좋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거의 뭐 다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다 해줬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중고라는 걸 생각을 하고 가져가야 되는데 새 차를 원하지. 딜러들 월급은 얼마인가요? 딜러들은 월급이 없어요. 거의 개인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첫 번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차를 가져와서 팔았을 때 그거에 대한 차익만큼이 나에 대한 수익이다. 근데 이제 간혹 월급 받는 애들이 있긴 하지. 혼자서는 삼십 대를 운용을 할 수가 없어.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밑에 직원을 두는 경우는 있지. 그런 사람들은 월급을 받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육 번. 현금이랑 할부 뭐가 더 좋나요? 당연히 돈 있으면 현금으로 사시는 게 좋죠.
왜냐면 중고차는 금리가 비싸기 때문에 돈 있으면 당연히 현금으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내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내 주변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는 차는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산대. 근데 이제 차는 사고 싶은 이유가 예를 들어서 뭐 출퇴근 때문일 수도 있고 자기 삶의 질을 올리고 싶어서 차가 필요한 사람들도 있을 텐데, 지금 당장 차가 필요한데 돈을 모아서 산다는 마인드보다는 내가 진짜 많이 필요하잖아. 그럼 할부로 사는 것도 괜찮다고 봐. 직장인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멀쩡한 차 좀 살라고 하면 오백만 원, 천만 원 주고 사야 돼. 자, 직장인 기준으로 한 달에 얼마씩 모을까? 자, 오백만 원, 천만 원짜리 차라고 하면 보통 사회초년생일 확률이 높죠. 요즘 사회초년생 월급이 그냥 이백이라고 했을 때 한 달에 보통 얼마나 모을까? 한 오십만 원 모을 수 있나? 이백만 원 버, 버는 친구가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적금을 들었을 때 오백만 원을 모으려면 열 달이 걸리고 천만 원을 모으려면 거의 이 년이 걸려요. 근데 지금 내가 당장 차가 필요한데 일 년, 이 년을 어떻게 기다려? 자, 근데 중고차 금리 비싸다 비싸다 그래도 논퉁이 맞는 게 아닌 이상 자기 신용등급이 멀쩡하면 요즘 기준으로 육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신용등급 일 등급 기준일 때. 자, 육 퍼센트라고 봤을 때, 자, 한번 계산기를 돌려볼까? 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천만 원짜리를 육 점 구 퍼센트로 했을 때 삼 년 할부를 하면 나오나? 한 달에 삼십만 팔천 원씩이고 삼 년간 이자가 백십만 원 정도 돼요. 육 점 구 퍼센트일 때. 자, 그러면 백십만 원을 삼십육 개월로 나눠보면 한 달에 삼만 원이야, 이자가. 차가 필요한 상황에서 일 년, 이 년을 뭐 예를 들어 대중교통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버텨서 돈을 모아서 현금으로 일시불로 살 것이냐, 아니면 지금 돈이 없지만 어차피 적금을 들 거니까 그 돈으로 할부를 낼 것이냐, 한 달에 한 삼만 원 정도를 내면서. 그럼 당연히 할부를 해야지. 이백만 원에서 삼만 원이라고 하면 큰 돈 아니잖아, 삼만 원이면. 그리고 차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거든. 어차피 차를 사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금리가 엄청나게 비싸지 않는 한 할부를 하셔도 괜찮아요. 삼만 원 정도면 할 수 있잖아, 이자가. 중고차 트렌드가 어떻게 되나요? 근데 요즘 인기 차종이 없어요. 다 안 나가, 차가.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한 이 년 전만 해도 지칠십 옵션 좀 괜찮고 베이지 시트 갖다 놓으면 뭐 한 일주일? E클래스 이런 것도 베이지 시트 갖다 놓으면 뭐 길어야 보름? 근데 요즘 아예 안 나와. 그래서 솔직히 인기 있는 차가 없어. 진짜 진짜 없어. 자, 그 다음에 팔 번. 소비자가 중고차를 구매할 때 어디를 검차하고 사야 되나요? 일단 매매 상사차는 나는 손님들한테도 그렇고 내 지인들한테도 그렇고 하는데, 매매 상사에 정식적으로 매입이 되어 있고 상품용으로 제시되어 있는 차는 성능지만 멀쩡하면 사도 돼요. 사고 딜러들도 차 몰 줄 아는 애들이 없는데, 잘 볼 줄 아는 애들이 없는데 소비자분들은 거의 못 보지. 일단 외관 멀쩡하게 싹 한번 둘러보고 실내 타보고 그 다음에 성능지 멀쩡하면 사도 돼.
근데 사왔는데 만약에 문제가 있어. 그럼 요즘 성능 보증이 다 된단 말이야. 그걸로도 할 수 있고, 사고 없는 걸로 사왔는데 알고 보니까 사고가 있다. 그러면 그 보증보험에서도 보증을, 아, 보상을 해주고, 사고를 잘못 본 성능장에서도 보상을 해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능지만 멀쩡해도 사도 괜찮다. 근데 이제 개인차들 있잖아, 개인차. 뭐 당근이나 요즘 이런데 싼 차는 상관없어. 뭐 이삼백만 원짜리는 뭐 침수차에도 솔직히 상관이 없을 정도로 괜찮은데, 몇백, 몇, 몇천만 원짜리들을 개인 직거래로 사는 건 약간 리스크가 있다고 봐요. 그 소비자분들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험 이력이 없는데 사고가 많은 차들이 있어. 반대로 보험 이력이 많은데 사고가 아예 없는 차도 있고, 이게 실제로 가능한 일이에요. 택시 공제나 화물차 공제, 렌트카 공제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서 사고 나면 보험 이력이 잘 안 올라와요. 그래서 간혹 보면 멀쩡한데 뒤에가 사고 난 차들이 있어. 근데 보험 이력이 없어. 이 차들 대부분 렌트카나 택시 같은 데서 받친 차들이 많아. 그렇기 때문에 보험 이력은 내가 봤을 때 큰 의미가 없다. 개인 간에 거래할 때도 보험 이력 없으니까 사고 없어요. 이거 믿을 수는 없어. 그리고 보험 이력이 많은데 사고가 없다. 이것도 근데 가능한 일이에요, 진짜로. 예를 들어서 오 시리즈 같은 경우 주차장에 주차해놨는데 나가다 긁었어. 근데 긁으면서 범퍼랑 라이트를 긁었어. 라이트까지 뭐 요즘 레이저 라이트 기준으로 교체하게 되면 거의 천만 원 넘게 나올 거야 아마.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고 찬 줄 알겠죠. 근데 범퍼랑 라이트는 백 번, 천 번을 교환해도 사고를 안 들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개인 간의 거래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고, 만약에라도 개인 간의 거래를 진행할 때는 인근에 있는 성능장에 돈 주면 성능은 다 봐줘요. 성능 점검 정도는 한번 보고 사는 것도 괜찮다. 구 번 중고차 구매는 언제 하는 게 가장 좋나요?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어. 최대한 늦게. 진짜 항상 늦게 사야 돼, 차는. 지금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차가 엔카의 차종이 엄청 많아. 이 차들은 갈수록 금액이 쭉쭉쭉 떨어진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엔카를 딱 찍었는데 차가 뭐 다섯 대, 열 대밖에 없다. 그럼 이 차들은 시세가 막 바뀌어요. 예를 들어 싼 차가 나가잖아? 그럼 비싼 차가 시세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엔카 들어갔을 때 차가 없다. 그러면 딱 봤을 때 싸잖아. 바로 사야 돼. 왜냐면 이 차 나가면 비싼 차들이 시세가 되는 거야. 어찌됐건 결론만 따져보면 차는 최대한 늦게 사는 게 제일 싸게 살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압류차, 저당차가 정확히 뭐예요? 피해야 하는 건가요? 솔직히 상품용에서 압류차가 있을 수는 없어요. 정상적인 상사에서 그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압류 붙은 차는 거의 없고 저당은 붙은 차들이 많아요. 우리 사무실만 봐도 차가 백오십 대에서 이백 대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럼 이 차가 백오십 대, 이백 대 정도가 있으려면 사무실에서 다 대줄 수는 없고 캐피탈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캐피탈에서 돈을 그냥 빌려주냐? 아니야. 이 차량에 대한 그 재고 금융을 신청을 하면 이 차에 대한 저당권 설정을 해놓을 수밖에 없지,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엔카도 그렇고 웬만한 차들이 그 원부 조회를 해보면 저당이 간혹 잡혀있는 경우가 있어. 뭐 케이비 캐피탈, 메리츠 캐피탈, 비엔케이 캐피탈 이런 것들은 차 팔리면 다 풀리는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상사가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차대금을 다 줬는데 이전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돌려막기 하는 것 때문에. 그 진짜 그렇게 걸리면 좀 재수없긴 하지. 근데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아, 소비자분들이 간혹 그런 거 물어보는 경우는 있어. 숨은 이력 찾기. 중고차 숨은 이력 찾기라는 걸 요즘 그 막 홍보를 해갖고 많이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조만간 저희가 한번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숨은 이력이라는 거 진짜 말 그대로 숨은 이력이지 백 퍼센트 뭐 신경 쓸 만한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것도 조만간 자세하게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뭐 여러 가지 영상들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할까요? 네.